일본은 확실히 신발은 너무 비싼 편인 것 같아요. 한국이 확실히 싸고 아무리 엔저라고 해도 신발은 비싼 편인 것 같고, 그래서 좀 유명한 신발이 있으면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유명한 신발 없으면 그냥 한국에서나 뭐 크림 같은 데서 사는 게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옷 같은 건 확실히 엔저니까 어, 가격만 괜찮으면 사려고 했는데, 역시 나이키에서 나온 것 중에 이렇게 세일하는 제품들을 봤는데, 제가 원래 반팔 셔츠를 잘 안 입어요. 왜냐면 조금 뭔가 셔츠인데 반팔 셔츠라는 게 좀 어색해서. 근데 이렇게 이번에 보니까 이렇게 반팔 셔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샀는데 너무 이뻐요. 진짜 제가 착샷 나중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 텐데, 위에 되게 시보리가 단이 이렇게 조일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조이진 않고 이렇게 그냥 리본 묶어서 그냥 살짝 안으로 넣어서 입고 있긴 한데, 뭔가 이렇게 흰 셔츠에 그 밑에 카고 바지나 좀 통 넓은 바지 딱 입고 그냥 시-, 신발, 나이키 신발 신으면 딱 뭔가 느낌이 대학생 느낌?
밑에 약간 이렇게 묶어서.
해서 혹시나 여행 가서 일본에서 나이키 매장 들리면 옷 같은 위주, 위주로 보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나 또 장만해 왔습니다. 일단 이번에 산 거는 그래도 일본 가면 유명하다는 꼼데가르송. 저는 티셔츠를 하나 샀고요. 윤정이는 가디건 하나 샀습니다.
남녀 공용.
남녀 공용이고, 이게 좀 사이즈가 조금 애매한 게 공용이어서 와이프는 원래 여보 사이즈 뭐 입지?
공용이어서. 그냥 스몰?
스몰 입는데, 어, 미디움인데 여기는 X 스몰이 와이프한테 딱 맞았고, 저는 대부분 남자 구십오를 입거든요.
아니면 미디움.
근데 이걸 첫 개시해봤을 때 남자 M은 많이 작아요. 여자 라지 느낌? 그래가지고 남자분들 구십오 입는 사람들은 L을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맞아. 라지를 샀었어야 돼, 그치?
근데 가격은 확실히 좋은 게, 요게 뭐 N으로 치면 한 삼만 엔 정도 했던 것 같고, 요거는 한 칠만, 칠천 엔? 이렇게 해가지고 해봤자 한 이십만 원 후반대? 얘는 육만 원 중반?
육만 원 중반대.
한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서, 어, 한번 도쿄 여행 가시면 하나씩 장만하는 게 좋고, 저희는 도쿄에서 어, 시, 그 시부야점 <laughs> 거기 어딘지를 까먹었는데 제가 밑에 자막으로 남겨놓을게요.
시부야점.
거기서 샀는데 생각보다 사이즈도 많고 어, 재고도 어, 사람도 없고 그 다음에 점원분도 친절해가지고 어, 잘 사고 나왔습니다.
사람 아예 없고.
네, 다음 물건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산 거는 저희가 일본 여행을 많이 다녀보이진 않았지만 갈 때마다 지유 잠옷을 좀 사는 편인데 이번에도 가서 샀어요.
구입.
어, 이번에는 이렇게 반팔 형태의 잠옷을 하나 샀고 반팔 반바지. 확실히 이게 소재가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여름에 더울 때 입어도 땀 흡수도 좋고 해서 저희는 갈 때마다 사는 편이고, 특히 지유도 그렇고 유니클로도 그렇고 다 tax free가 되니까 오만 원? 오만 원 정도? 오만 원 이상 사면 무조건 tax free가 되니까 무조건 사게 되고, 확실히 이렇게 가벼운 소재로 입고 잠옷 입고 자면은 확실히 수면의 질이 올라가다 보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반바지.
반바지 딱 들린 매장은 브랜디 멜빌이라고, 여기가 제니가 입어서 엄청 유명해진, 한국에서는 그래서 유명해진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도쿄에 있다고 들렸는데 여기가 좀 독, 음, 독특한 게 뭐냐면 사이즈가 이렇게 없어요.
멜빌.
그냥 one size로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팅을 안 하면 사이즈 가늠이 좀 어렵다? 그래도 저희도 좀 많이 입어본 편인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주말에는 그 피팅 룸이 웨이팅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평일에 가는 게 좋다?
어, 그리고 우리도 사- 별로 그렇게까지 기다리진 않았으니까 한 오 분 정도 기다렸나?
아, 맞아. 근데 엄청
그냥 기본 티셔츠 느낌으로 지글지글한.
유명하대요, 요즘에. 그래서 저희도 한번 <laughs> 들어가 봤는데 저희는 사실 기대를 안 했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었다니?
왜냐면 여기가 사이즈도 없고 그러니까 one size고, 그래서 여러 개 입어봐야 되고 이렇게 해서 와이프가 이렇게 피팅하는 게 생각보다 귀찮아야 해가지고 안 살 줄 알았는데 피팅을 한 그래도 한 대여섯 개 해보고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여기 또 이 곱창 밴드도 팔더라고요.
귀찮으니까. 귀여워.
응.
요즘에 또 파자마 팬츠 같은 게 유명하니까? 유행하니까?
제가 저도 진짜 아직
자, 잔꽃 느낌 너무 이쁘지 않나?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제가 제가 진짜 패션을 잘 몰라 봐요.
맨날 입는데?
이게 그냥 저는 환자복 같거든요. 근데 이걸 마음에 들어, 내가 저도 마음에 들어 해서
근데 잘 어울리지 나랑.
이 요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번 일, 이번 일본 여행은 이것 때문에 갔다라고 할 정도로 저는 포터를 엄청 좋아해요. 일단 포터 매장은 그 시부야가 아니라 오모테산도에 있는 포터 매장을 갔고, 네, 제품이 진짜 많고 그 다음에 가격도 확실히 엔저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가격도 싼 느낌이더라고요.
오모테산도 제품 다 다양하고
그래서 저는 대부분 이렇게 쇼핑할 때는 크림을 진짜 많이 이용하는데 이걸 그, 이 가방을 크림에 쳐봤을 때 한 사오십만 원 수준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때 검색했을 때. 그리고 매물도 없고. 근데 저는 딱 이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좋은 점이 진짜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요. 보면은 일단 이렇게 앞에 주머니 하나 있고 양쪽에 하나씩, 그리고 안에 또 크게 넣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벨크로로 돼 있는 안주머니 두 개 또 있고, 뒤에 보면은 전 이런데 진짜 막 차키랑 이어폰 같은 거 자주 넣는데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엄청 가볍고 진짜 착샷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뭔가, 뭔가 트렌디한 느낌을 좀 많이 줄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서 바로 구매했어요.
안주머니?
진짜 고민 하나도 안 하고, 저 원래 포터나 그다음에 프라이탁 이런 매장 들려서 많이 고민해 볼 것 같았는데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와, 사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저는 일본 가면 지금 언제까지 엔저일지 모르겠는데 진짜 포터는 꼭 들려서 하나 정도 장만하는 걸 추천드려요. 다른 가방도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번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그것도 일본에
일단 저희는 일본 가면 술을 꼭 사는 편이에요. 왜냐면 일단 사케는 한국에서 사면 너무 비싸. 그래서 무조건 사케는 하나, 한 병에서 두 병은 사오는 편이고, 그다음에 산토리는 일단 좋아하는 하이볼인데 가격도 싸니까 무조건 사오는 편이고, 근데 후쿠오카 갔을 때는 어 진짜 유명한 쿠보타 만주나 아니면 닷사이를 사왔는데, 아, 맛은 진짜 좋은데 이번에 갔을 때는 똑같은 걸 사오기 좀 그래서 와이프한테 혹시 사고 싶은 사케 있는지 물어봤을 때 요 사케를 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이름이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다이신슈 시스 이류센이라고 하는데 가격은 안 비싸요. 가격은 거기서도 한 사천오백 엔, 오천 엔 정도?
음,
그래서 해봤자 한 오만 원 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비싼 걸 사보자 했는데 와이프가 꼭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일단 이걸 사왔거든요.
약간 뭐라 그러지? 약간 샴페인 맞아.
어, 샴페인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맛을 못 봐가지고 저희 둘 다. 그래서 좀 기분 좋은 날 뜯으려고 일단 이렇게 잘 보관하고 있고, 산토리야 뭐 너무 그냥 기본이어서 정말 자주 먹는 편인데 이게 확실히 진짜 너무 싸요. 저희가 천육백 엔? 근데 이게 그냥 그 매장에서만 천육백 엔이 아니라 그냥 편의점, 그냥 마트, 그냥 어느 공간에서도 산토리 위스키가 싸니까 그냥 막 사게 되고, 그리고 이게 옛날에는 저희 후쿠오카 옛날 갔을 때도 어 막 수량이 없다, 막 구하기 어렵다 이랬는데 지금 도쿄 갔을 때는 그냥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사왔고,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한 병 사면 대부분 이게 미리수가 얼마인지 모르, 칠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대부분 일 대 삼 위스키를 먹잖아요.
맞아. 돈키호테. 음, 음,
그러면 거의 한 스무 잔 넘게 먹다 보니까 어, 되게 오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산토리 위스키는 한 병만 사왔고요. 요것도 이번에 사와서 일단 민정이랑 기분 좋은 날 먹으려고 일단 기대 중에 있습니다. 또 일본이 또 의약품으로 유명하잖아요. 싼 건 아닌데 그냥 질이 다 괜찮은 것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갈 때마다 좀 사는 편인데 예전에 샀던 건데 재구매한 거 일단 보여드리면 이 인공 눈물을 와이프가 엄청 어, 잘 쓰더라고요.
음. 좋아해서.
이게 가격은 한 오천 원? 육천 원? 좀 비싼 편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렌즈를 끼고도 뿌릴 수 있다고 해서, 그리고 그걸 딱 했을 때 그냥 눈이 좀 개운해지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와이프가 렌즈를 껴서 좀 안약을 자주 쓰는 편인데 확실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갈 때마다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좀 뭔가 잘 까진다? 뭔가 좀 피부가 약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뒤꿈치가 진짜 잘 까지는 편인데 이게 지금 방수가 되는 방수 밴드인데 진짜 질이 좋더라고요. 어, 접착력도 좋고 그냥 원래 그냥 조금 편의점 밴드나 좀 싼 밴드를 쓰면 그냥 몇 번 이렇게 긁히면 바로 벗겨져서 몇 번을 써야 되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접착력이 좋고
그래서 한 번 쓰면은 좀 오래 어, 잘 붙어 있어서 무조건 사는데 이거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비싸요.
잘 붙어있는. 음,
음, 비싼 편인 것 같아요. 저도 한 팔천 원? 저 봤을 때 엄청 비싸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안 쓰기도 그런 것 같아서 일단 쟁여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방수가 필요 없는 밴드 때는 요거 이름이 뭐죠?
케어리브.
케어리브? 이게 확실히 가격도 괜찮고 그 다음에 접착력이나 그냥 가볍게 쓸만해요. 저희 둘 다 좀 자주 다치는 편인지는 모르겠는데 밴드를 자주 쓰게 돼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희가 일본 갈 때마다 저희가 한 일 년에 뭐 해봤자 두 번밖에 안 갔지만 일 년에 한 번씩은 가고 있는데 갈 때마다 하나씩 쟁여놓는 느낌으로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산 저희 장모님 때문에 샀는데 이게 멘소래담 발 뒤꿈치 크림이래요. 근데 아직 전달은 못 드렸는데 이번에 가서 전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뒤꿈치 갈라지는 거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전용 크림.
근데 이제 나이가 먹다 보면은 뒤꿈치가 엄청 잘 갈라진다고 해서 어머님 위해서 하나 사왔고 이것도 후기 한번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근데 확실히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다른 사람들 거 들으면. 그래서 저희도 한번 써보고 어머님한테 선물해서 한번 후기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일본이 과자나 이렇게 먹는 것들이 또 유명하다 보니까 제가 갈 때마다 또 사오는 게 있는데, 일단 이게 민티아라고 해서 그냥 뭐라고 하지? 그냥 캔디 같은 거거든요.
음,
근데 그냥 가볍게 먹을 만한 느낌. 지금도 먹고 싶다. 그러니까 되게 과, 그러니까 과일 느낌을 잘 내요.
맞아.
얘네가 향이랑 맛이랑.
향이랑 맛이랑.
그래서 이거를 저번에는 선물로도 사왔었는데 이게 되게 후기가 좋아요. 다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갈 때마다 하나씩 사놓고 있고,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거를 저번 후쿠오카 때 엄청 사오긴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이게 이름 몰라요. 그냥 이 그림을 알아.
곤약 젤리?
그냥 곤약 젤리라고. 그래서 지금 벌써 이렇게 반, 반 넘게 먹었는데, 이거 이 쇼핑 영상 찍기 전에 원래 먹지 말자고 약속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일단 샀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서 먹으면 되고, 일단 칼로리가 없으니까 죄스럽지 않고, 그리고 그냥 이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그냥 이런 거 하나 먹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음, 냉장고에 넣어놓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래서 저희도 그땐 한 두, 두 봉지 사왔는데 이틀 만에 다 먹어서 일단 이번에는 좀 더 많이 사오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리치 맛이 없었는데 이번에 리치 맛도 있다 해서 리치 맛도 사왔고, 그래서 이번에 좀 기대 중에 있습니다. 아, 그 도쿄 푸드쇼? 도큐인가?
어, 도큐.
아, 도쿄 푸드쇼 안에 칼디라는 매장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커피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식료품 매장인데.
그치? 근데 되게 원두가 많아요. 제가 이제 요즘에 또 커피 내리는 거에 취미를 갖고 있어서 원두를 좀 사오려고 했는데, 아, 외국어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차마 못 사오긴 했는데 이게 드립 커피가 유명해서 일단 하나 마셔봤는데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호불호 없을.
호불 없을. 그 확실히 이게 산미가 없고 그냥 고소하기만 하면 그냥 좋은 느낌. 그냥 누구한테나. 그래서 요 드립커피 하나 사왔는데 괜찮았어요. 그래서 그냥 내려 먹는 게 좀 귀찮다 하면 드립백 추천 많이 드리니까 저도 그 하나씩 장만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되게 쭉 가서 어, 카누 느낌은 안 나고 그냥 밀크커피 대접할 때 좀 어려우면은 그냥 드립커피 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추천드리고, 요건 아직 먹어봤어요, 이거는?
아니, 안 먹었지?
아직 안 먹어봤어요, 저희도. 근데 이것도 유명하다 해서 브라우니더라고요.
네, 이렇게, 맞아.
근데 묵직해 벌써. 음.
그러니까 엄청 좀 꾸덕하고 그럴 것 같아.
찐득, 어, 찐득할 것 같아. 그래서 이거 되게 한번 일단 먹어볼게요.
추천 상품이었어.
저희도.
칼디의 추천 상품 중에 이게 하나 있어서 나도 어, 집에서 먹을 디저트용으로 한.
음, 한번 이, 먹어보, 어. 이게 뭐냐면,
아, 근데 나 이것도 추천받아가지고 맛있다고 해서 샀는데 <laughs> 이렇게 이 정도로 맛있을 줄은 몰랐지.
음, 이거 봐요. 원래 이렇게 홀쭉하지 않아요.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곤약 젤리, 그게 그 곤약 젤리는 돈키호테에서 샀는데 그거는 엄청 유명한 거거든요.
젤리.
그냥 다른 데서 다 유명한데 이거는 와이프가 추천받았다고 해서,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렇게 달라요 저희가.
나는 이게 더 맛있어, 곤약젤리보다. 훨씬.
그래서 저는 그냥 나쁘진 않아요. 맛있, 와-, 와이프는 맛있는데
완전 맛있다니까? 이걸, 이걸, 이거를 왜 한 봉지만 사왔는지.
자기가 잘못 산 거고요 일단. 그래서 저희는 이제 나중에 가면 이걸 또, 또 사겠죠. 와이프가 좋아하니까.
아, 맞아. 진짜 여러, 여러 봉을 사야지.
그래서
한국 무지는 안 팔아가지고.
음, 한국 무지는 없어요. 이 한국 무지 없고 막 직구를 구하려면 엄청 비싸고, 그래서 무조건 일본 가서 사와야 될 것 같고, 이번에는 진짜 잘 먹었으니까 어, 음, 맛이 더 좋대요.
왜 하필. 이것도 차갑게 해서 먹으면 맛이 더 좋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까지 저희가 사왔고, 일단 오른쪽에 있는 우동은 진짜 그냥 제가 먹었던 우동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우동 대부분 끓여 먹는 우동이 진짜 맛있는 우동인데 이 컵라면 우동도 확실히 여기는 다르더라고요. 유부가 진짜 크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맛이나 국물이 진짜 우동이랑 구현을 되게 잘 해놔서 이거는 진짜 저희가 갈 때만 한 대여섯 개씩 사오려고 하고, 그냥 제가 이제 술 먹거나 이렇게, 이렇게 국물 맛있는 국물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꼭 요걸 먹고 있고, 이번에 발견한 건 이건데 이거는 미소 라멘인 것 같아요. 제가 또 해석은 못했는데 와이프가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자 해서 먹었는데 진짜 이게 이번에 발견한 것 중에 제일 맛있는?
음, 제일 맛있었어. 킥은 여기에 숙주, 나물이 들어가 있어서 식감도 좋다.
그 맞아, 숙주나물이 들어가 있어. 그리고 식감 대박이고, 그 다음에 이 미소라고 하면은 뭔가 된장찌개라고 뭔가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그냥 라면 국물에서 좀 덜 매콤하고 조금 더 깊은 맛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맞아.
그래서 진짜 전 놀랬어요. 이거 먹고 와 맛있다. 그래서 이게 요즘에 유행인 건지 모르겠는데 편의점에서 막 파는 데도 있고 그냥 안 파는 데도 있고 해가지고 마지막 날 구할 때 조금 고생을 했는데 저희도 두세 개밖에 못 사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혹시 도쿄 놀러 갈 생각이 있다면 이거 꼭 샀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 대박 맛있어요. 그리고 그냥 이거는 이거 팔긴 하잖아요.
또 라면.
다른 백화점이나 뭐 현대백화점이나 다른 지하 매장에서 대부분 이렇게 팝업 스토어 같은 느낌으로 가져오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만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저도 한국에서 파는 그 이치란 라면 이렇게 포장된 것도 먹어봤고 이번에도 또 그렇게 해서 사왔는데 가격은 확실히 일본이 더 낫고 일본이 더 싸서 좋고, 맛은 이번에도 브이로그 보면 아시겠지만 갔다 왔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 좀 부족하긴 한데 거기는 이제 목이버섯도 들어가고 차슈도 들어가고 김도 들어가고 반숙란도 들어가서 확실히 맛은 가서 먹는 게 좋죠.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느낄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 그래서 저희도 와이프랑 해먹을 때는 계란이라도 좀 흉내를 내려고 하고, 아, 일단 근데 추천드려요. 이치란라멘 좋아하면. 왜냐면 그렇게 안 비싸서 해봤자 오 인분이고 그리고 다 소분돼 있어가지고 한 번 한 번씩 끓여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이거는 추천드립니다.
맞아.
그리고 과자는 근데 엄청 많고 뭐 이름도 잘 몰라요.
과자?
그냥 민정이가 좋아하는 거라고 해서 사왔는데 얘랑 얘는 너무 그냥 인터넷 치면 바로 나오는 것들. 그래서
이게 브르동 로만드라고 해서 똑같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건데 이거는 원래 뭐 꽉으로도 있고 이 봉지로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아,
사람들이 꽉으로 먹는 것보다 이 봉지용으로 나오는 이 쿠키들이 더 맛있다고 그래서 꽉으로 나오는 과자는 선물용이 아닌 이상 안 사, 어.
안 사는? 아, 이게 맛이 조금 두 개가 달란 게 있어요.
맞아, 맞아. 막 이게 밀크 초콜릿이랑 조금 더, 맞아.
뭐 진한 초콜릿 뭐 이런 지 돼 있고, 그래서 벌써 먹었잖아요 저희가.
꾸덕한.
근데 맛이 진짜 빈츠랑 엄청 흡사한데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얘는 뭐 저는 솔직히 잘 안, 안 먹는데
맞아. 맞아, 맞아. 음. 이거는 카라멜이랑 코코아라고 해서 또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것도 브루농 로만다에서 유명해서 작년에도 사오고 이번에도 사온 거.
눈에 띄네 같은 이게 겹겹 크리스피한 느낌이긴 한데, 어, 살짝 롤리폴리 느낌?
맞아. 맞아, 맞아. 맛도, 맛도 약간 비슷하게.
어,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썩 선호하지 않고 일단 와이프가 이런 거 좋아해서 일단 사왔고, 그다음에 저희 둘 다 고구마 스틱을 엄청 좋아하는데 한국에는 고구마 스틱 과자 거의 없거든요.
맞아.
근데 이젠 일본은 참 이런 걸 잘해요. 참, 어,
고구마 맛을 구현하는 과자들이 많으니까.
음, 만, 어, 그래서 여기는 되게,
그래서 이걸 로손에서 샀는데 사실 진짜 맛있는 고구마 스틱은 이온몰 이온몰에서 파는 마트 그 전용 마트 고구마 스틱이 진짜 맛있는데 도쿄에는 이온몰 마트가 도쿄역 근처에만 있어가지고 근데 후쿠오카에는 텐진인가 그 시내 근처에 있기 때문에 후쿠오카에 사면 무조건 이온몰 그 외에는 그냥 이걸 로손에서 로손 전용 이것도 로손 전용.
에 있어? 엄청 멀리 있잖아. 아, 음, 호가다. 그냥 뭐, 그냥 일본에서 이런 과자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게 좋아해서 일단 사왔고, 두 번째는 얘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좋아해서
처음 사봤고 와이프가 유명하다고 해서 일단 사왔는데, 어, 그래서 이번 이건 먹어보고 혹시나 맛있으면 또, 또 산템, 어, 또 산템처럼 될 것 같고, 이거는 두 박스 사서 하나 먹어봤는데 진짜 괜찮아요.
돈키호테에서 엄청 유명한 거. 어, 살 수 있으니까 맛있어.
아, 아까 찍다가 <laughs> 놓친 게 있어가지고 이게 또 보면은 저희가 저번 후쿠오카 때 샀던 건데 그 소면이 맛있다고 하더라고, 이 소면이. 그래서 저번에도 먹어봤는데 되게 괜찮아요. 이게 일단 면에 간이 돼 있고 그리고 되게 얇아요.
조금 그냥 싼 소면들은 뭔가 밀가루 맛이 많이 나고 좀 제가 밀가루 분내 같은 걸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확실히 그런 게 좀 적고 얇으니까 술술 넘어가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그냥 소면해서 그냥 멸치 육수 내가지고 먹는 잔치국수 같은 데도 자주 먹고 있고, 그래서 좀 비싸. 근데 조금 비싸요. 이게 이 한 봉지에 오, 육천 원? 그러니까 진짜 어- 다른 소면에도 엄청 비싼데 그래도 한 번쯤 먹어볼 만하다. 사면. 그래서 저는 추천해요.